일 인 기업이 마케팅할 때 어떤 곳에 무게중심을 줘야 되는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일 인 기업이 집중해야 될 포인트, 홈페이지, 검색, 구독자, 그 중에서도 홈페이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신뢰도와 성과 측정, 그리고 실제 매출을 일으키는데도 홈페이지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검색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이버, 유튜브, 인스타그램 요 세 가지에서 검색은 나를 모르는 신규 고객이 나한테 찾아와서 나한테 돈을 쓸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유입 경로이며, 자동 완성과 연관 검색을 통해서 키워드를 추출해서 이 키워드와 관련된 컨텐츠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세 번째는 구독자입니다. 일단 구독자로 말할 것 같으면 내 컨텐츠를 좋아하는 사람들, 내 서비스나 내 제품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기 때문에 나의 브랜드 신뢰도를 높인다, 나의 인지도를 높인다는 점에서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구독자, 오로지 노출의 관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내 컨텐츠를 쉽게 많이 노출시킬 수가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즉 구독자가 있으면서 안정적인 노출, 언제든지 원하는 컨텐츠를 저렴하게 노출시킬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요. 앞에서 검색 말씀드렸지만, 검색은 내가 컨텐츠를 계속 만들어서 잘 보이는 곳에 노출을 시켜야 되는데, 남이 노출시키면 내가 밀리게 되니까 또 노출시켜야 돼요. 이렇게 계속 번갈아 가면서 컨텐츠들을 계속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날 좋다라고 해서 나를 구독한 사람들에게는 내가 언제든지 원하는 컨텐츠를 저렴하게 노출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매우 큰 장점들이 있는데요. 문자부터 카카오톡 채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 밴드, 카페, 여러분들이 아는 수많은 채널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이 적절한 걸 선택하시면 되는데, 그런데 나의 잠재 고객이 많이 모여 있는 곳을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제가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알려주는 강의를 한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인스타그램을 배우고 싶어 라고 한다면 어디를 많이 찾을까요? 유튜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유튜브 관련된 밴드가 있을 수도 있지만, 만약에 제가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알려주는 그런 강의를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인스타그램 강의를 찾기 위해서 어디에서 많이 찾으시나요? 앞에서 말씀드린 검색이 있을 거고요. 혹은 유튜브라던가 밴드라던가 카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인스타그램 마케팅이라는 주제지만 인스타그램에서 찾을 가능성이 있을까요? 그렇게 높지는 않을 거예요. 반면에 캘리그라피 혹은 예쁜 사진 찍는 법 뭐 등등등의 컨텐츠들 제가 만들고 있다 라고 한다면 인스타그램 괜찮죠. 이렇게 내 잠재 고객이 모여 있는 곳을 선택을 해야 되고요. 일반적으로 에스엔에스나 카카오톡 채널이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연령을 그렇게 가리지 않고 많이들 구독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를 쉽게 확보할 수 있는, 예를 들면은 페이스북, 지금 여러분들이 페이스북 페이지를 키워서 좋아요를 확보한다, 물론 가능성이 있지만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페이스북이 점점 점점 사용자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지금 막 뜨는 플랫폼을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예나 지금이나 상관없이 여전히 인기 있는 컨텐츠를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문자 같은 경우에 여전히 인기가 있죠. 문자 같은 경우에 예전이나 지금이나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 삼 년 전, 사 년 전에 비해서 지금도 여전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처럼 인기 있는 채널, 혹은 예전에도 인기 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뭐 크게 상관없이 계속 인기 있는 채널을 선택하거나, 혹은 노출량을 쉽게 확보할 수 있는, 즉 오가닉 유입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글 쓰면은 모든 구독자들에게 뿌려지는 게 아니겠죠. 물론 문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비용을 내면 모두 뿌려지겠지만, 문자가 아닌 유튜브라던가 인스타그램이라던가 혹은 밴드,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진 구독자에게 전부 노출되는 게 아니라 구독자에게 일부만 노출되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더 노출시키려면 돈을 더 써야 된다거나 혹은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겠죠. 그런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천 명의 구독자가 있으면은 내가 글 하나 쓴다고 백 명한테 노출이 될까요? 현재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구독자를 많이 모아놨는데 글 쓰면 이만큼 노출이 된다, 이런 채널들은 선택하시면 안 되겠죠. 그런 점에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가 페이스북보다는 훨씬 더 매력적이더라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컨텐츠를 노출시켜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문자 같은 경우에, 혹은 유튜브 같은 경우에, 혹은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 내가 좋아요나 혹은 내 정보를 주게 되면은 이 사람이 보내고 싶을 때 나한테 계속 뭔가 정보를 보낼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걸 보고 에이, 마음에 안 들어 하고 구독을 취소해버리면 안 되게끔 계속 나한테 메시지를 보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컨텐츠가 중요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구독을 계속 할 수 있는 이유를 주는 게 중요합니다. 도움이 되는 정보들. 한편 내가 자원봉사자도 아닌데 계속 좋은 정보만 줄 수는 없잖아요. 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내 매출을 올릴 수 있는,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를 주는 거고요. 다만 이렇게 보내면 사용자들이 에이, 구독 취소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떡하겠어요. 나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내가 뭔가 무료이고 나를 구독하고 있으면 계속 좋은 정보를 받겠구나 라는 정보 한편, 나도 먹고 살자 요런 정보 한 개, 이렇게 두 가지가 섞여서 노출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보와 상업적인 내용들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은 제가 캘리그라피를 하는 컨텐츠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사용자들이 어떤 컨텐츠를 계속 했을 때 나를 구독을 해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계속 예쁜 글씨를 작성하고 있어요. 보고 우와, 너 정말 잘 쓰는구나, 나 얘 글씨가 뭐 기분이 되게 좋아, 어떻게 이렇게 글 쓰지? 이런 컨텐츠들 노출을 많이 시켜줍니다. 그러면 구독자들이 계속 예쁜 글씨 보면서 나도 써볼까? 나도 써볼까 하다가 아씨 안되네 라고 했을 때 어? 강의도 하네? 저렴하네? 괜찮네? 나도 배워볼까? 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한편 에이 얘 상업적이네, 에이 얘 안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러나 사실은 이거 하려고 좋은 정보들을 계속 주고 있는 거잖아요. 내가 먹고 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떠날 사람은 잡지 마시고 내 컨텐츠를 좋아하는데 나의 이 상업적인 메시지도 좋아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지속적으로 모으고 이분들로부터 매출을 내야 되는데, 자꾸 이게 검색이랑 비교되는 건, 검색은 나를 몰라 그러면서 나의 컨텐츠를 보면서 어, 얘를 믿을까 말까 믿을까 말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구독 같은 경우에는 나를 알아, 내 컨텐츠 너무 좋아, 그런데 난 지금은 강의를 신청 안 할 거야, 이런 분들에게 지속적으로 보내면 아 지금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강의를 들어볼까, 이렇게 연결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검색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에 맞게 컨텐츠를 만드는 게 중요하지만 이 구독은 내가 이 영역의 전문가로서 어 사람들 이거 궁금해할 것 같은데, 어 사람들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어 사람들 이거 싫어할 것 같은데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전문가로서 이런 컨텐츠 주고 싶어 라고 하는 거 주시면 된다. 왜냐하면 이미 내가 보내고 싶을 때 내가 보내고 싶은 컨텐츠를 내가 보내고 싶은 만큼 보낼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검색은 다르다. 검색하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만들어야 되고, 구독은 내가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서 노출시키면 되고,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출시키는 컨텐츠의 비용도 검색은 꼭 노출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노출에 대한 비용들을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이미 잡은 물고기, 나의 구독자들에게는 내가 주고 싶을 때 컨텐츠를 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다 할 수 없어요. 다 하신다는 건 욕심입니다. 필요한 거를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뭘 해야 되느냐? 홈페이지 하시기 추천을 드리고요. 이거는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나 네이버 등등등등 여러분들이 볼 때 검색 중에 내가 하기 쉬운 거, 편한 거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어떤 상품을 사용하면 좋을까? 그리고 일, 이, 삼 번을 하다 보면 여유가 있어, 괜찮네, 점점 점점 늘려가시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홈페이지 하고 있고요. 유튜브와 블로그를 자주 잘 이용하고 있고요. 구독 채널은 유튜브와 이렇게 오씨네 학교에 회원 가입하신 분들을 위해서 일정하게 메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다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운 저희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 꼭 지켜가면서 하나씩 해보시면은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